안녕하세요, 교덕이입니다. 저는 호남선 KTX 열차를 이용할 수 있는 서대전역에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은 KTX 열차의 출발역이라고 하면 어떤 역들이 떠오르시나요? 대표적으로 용산역, 여수엑스포역 등등이 떠오르실 텐데요. 오늘은 하루 단 이 회만 운행하는 특별한 케이티엑스인 서대전발 용산행 케이티엑스를 탑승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행선지가 생각보다 특별해 보이죠? 서대전발 케이티엑스는 하루 이 번 십구 시 이십칠 분과 이십 시 삼십구 분에만 운행하는데요. 왜 굳이 서대전역부터 운행하는지 궁금한데 킹갓 제너럴 챗 지피티에게 물어보니 쩝, 뭐 그렇다고 합니다. 그러면 오늘은 서대전역에서 출발하는 용산행 케이티엑스를 탑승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하게 서대전 케이티엑스는 일주일 중 칠 일 모두 운행하는데요. 게다가 출발역도 대전역이 아니다 보니 외진을 그렇게 쉽게 보기는 어렵다고 하는데요. 그러면 바로 오늘 탈 KTX 사백팔십사 열차가 있는 승강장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승강장으로 내려가 보니 용산역부터 서대전역까지 회송으로 운행한 스무 량 KTX 열차가 서대전역에 방치되어 있었는데요. 혹시나 다른 열차와 헷갈릴 수 있을까봐 아직 문은 개방하지 않고 있네요. 오늘 탑승하게 되는 KTX 사백팔십사 열차는 십구 시 이십칠 분에 서대전역을 출발해 이십 시 사십이 분에 용산역에 도착하겠는데요. 중간 정차역은 오송, 천안아산, 광명으로 전역 정차라고 봐도 무방하겠습니다. 그러면 요금도 미리 살펴보고 넘어갈까요? 일반적인 용산행 케이티엑스는 일반실 이만 삼천사백 원, 특실 삼만 이천팔백 원의 가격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하지만 서대전발 케이티엑스도 모든 역에 정차하기 때문에 요금은 그대로 일반실 이만 삼천사백 원, 특실 삼만 이천팔백 원이 적용됩니다. 서대전발이라 수요가 그렇게 없을 텐데 스무 량이 과연 필요할까? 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길고 짧은 건 대봐야 아는 법이니 조금만 더 기다려보죠. 그 사이 반대편 승강장으로 목포행, 여수엑스포행 복합열차가 들어오고 그 사이 상행선 승강장으로도 행신행 복합열차가 들어오고요. 서대전발 케이티엑스가 펜터그래프를 내린 사이 먼저 정차해 있던 KTX 산천 열차가 출발합니다. 그러면 바로 서대전발 케이티엑스를 탑승해봅시다.
A few moments later.
방금 막 문이 열렸는지라 객실 안은 굉장히 조용했고요. 조금 전 내린 펜터그래프 때문에 객실도 좀 어두워 보였습니다. 오랜만에 비싼 돈 들여서 케이티엑스를 타게 됐는데 과연 조용히 가는 게 가능할지 궁금하네요. 열차 출발이 약 십오 분 전으로 다가왔는데 승강장에는 승객분들이 그렇게 많이 계시진 않았는데요. 그래도 뭐 조금 있으면 많이 타시겠죠? 잠시 창 밖을 보니 하행선 승강장에 정차해 있는 KTX 열차가 눈에 띄는데요. 저 차량은 서대전행 케이티엑스로 지금 우측 상단 영상을 누르시면 바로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 열차는 십구 시 이십칠 분에 용산으로 가는 케이티엑스 사백팔십사 열차입니다.
열차는 조금 전보다 조금 더 어두워지고 출발 시간도 가까워지는데요. 그런데 수상하게도 객실 안에 승객이 열 명도 채 안 되더라고요. 좀 심각해 보이는데요. 그 사이 열차는 출발 시간이 되어 엘시디 화면이 바뀐 뒤 정시에 서대전역을 출발합니다. 그러면 마지막 역인 용산역까지 이동할까 했는데 다음 촬영 때문에 천안아산역까지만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리 열차는 용산역까지 가는 고속열차입니다. 저희 승무원은 고객께서 편안히 여행할 수 있도록 정성을 다하겠습니다.
열차는 출발한 뒤 일반선을 천천히 달려 대전 조차장으로 달려주고 있는데요. 해가 여덟 시가 다 되면 저물어버리니 창 밖 관찰이 생각보다 어렵겠습니다. 계속해서 열차는 달려주며 천천히 속도를 낸 뒤 대전 조차장역을 지나간 뒤 케이티엑스답게 고속선으로 진입하게 되는데요. 열차의 표정 속도는 약 백이십육 킬로미터던데 과연 빠르게 달려줄 수 있을지를 보기 전에 케이티엑스 매거진이나 잠깐 훑어보자고요. 촬영일 기준으로 아직 사월인데 벌써 오월 매거진이 의자에 꽂혀 있더라고요. 매거진 앞표지는 안동 관련 내용, 뒷표지는 강릉 관련 내용이 수록되어 있었는데요. 오픈해보니 경북 안동 관련 내용과 이번에 증차된 교외선 관련 내용을 확인해 볼 수 있더라고요. 추가로 케이티엑스 개통 이십일 주년에 했던 둘이 하나로 사연도 확인해 볼 수 있으니 케이티엑스 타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 사이 열차는 오송역을 향해 달려주면서 고속선을 시속 백사십 킬로미터 이상으로 달려주고 있는데요. 객실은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텅 비었을 만큼 수요가 많이 부족한 걸 알 수 있는데요. 이럴 바엔 케이티엑스 산천을 투입하는 게 더 나을 것 같기도 합니다. 아니, 안에 사람이 없잖아요. 계속해서 열차는 오송역으로 달려가며 고속선을 이백육십 킬로미터로 빠르게 달린 뒤 어두운 풍경을 지나고 천천히 속도를 줄인 뒤
우리 열차는 잠시 후 오송역에 도착하겠습니다. 미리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오송역에 접근하며 호남 고속선 선로와 마주치고 서대전발 케이티엑스의 첫 번째 정차역인 오송역에 도착합니다. 저녁 시간이라 낮보다는 승객이 확실히 적은 오송역의 모습이네요. 하지만 정작 제가 탄 일 호차에는 탑승한 승객을 찾아볼 수 없었답니다. 진짜 잘하면 전세는 그냥 낼 수 있을 정도의 케이티엑스인 것 같네요. 열차는 이어서 오송역을 출발합니다. 다음 정차역은 천안아산역입니다. 열차는 천천히 출발한 뒤 국가철도공단 로고가 보이는 오송기지를 지나가고요. 본격적으로 속도를 내기 시작하는데요. 오송역을 출발한 지 약 칠 분 안에 열차는 시속 이백오십 킬로미터를 찍으며 천안아산역으로 빠르게 달려주는데 뭐 달린 지 얼마나 됐다고 속도를 줄이더라고요. 이후 안내방송이 송출됩니다.
우리 열차는 잠시 후 천안 아산역에 도착하겠습니다. 미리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간단하게 서대전발 KTX 열차를 탑승해 보았는데요. 예상보다 많이 적은 수요 때문에 좀 놀라웠는데요. 케이티엑스에서 KTX 산천으로 열차를 변경해도 매진은 안 될 것 같은 모습의 열차였습니다. 그래도 승객이 적고 출발역이 굉장히 특별하다 보니 조용히 올 수 있다는 점이 아주 좋았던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